어떻게 쓰는 게 돈을 잘 쓰는 걸까요? 제 이름은 참소비예요. 초등학교 삼 학년이고요. 올해부터 용돈을 받는데요. 엄마가 준 용돈은 일주일에 이천 원인데 사고 싶은 것은 너무나 많아요.
소비야, 간식 먹어.
아, 우리 아빠예요. 아빠는 물건 살 때 정말 필요한 건지 백 번이나 생각해보고 사야 한대요.
소비야, 이것 봐라. 엄마가 원 플러스 원 행사에서 엄청 싸게 주고 샀어. <laughs>
엄마는 사은품을 주는 것을 사야 이득이라고 하시고요. 할머니, 할아버지께 용돈을 더 달라고 해볼까? 할머니는 몸에 좋은 약을 사느라 항상 돈이 없다고 하시고, 할아버지는 엄청난 구세라 용돈을 안 주실 거예요. 오빠는 아직 철이 덜 들어서 저의 이런 고민을 이해 못할걸요? 용돈을 하루 만에 다 써버리거든요. 우리 가족들만 봐도 물건 사고 사용하는 방법이 이렇게 다 다른데 정답은 과연 뭘까요? 그럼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한 소비를 위해 노력하는 우리 가족 이야기 함께 만나보실래요?
신학기 용품을 사기 위해 쇼핑을 나선 참소비네. 오늘도 안알뜰 씨는 행사 품목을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참신중 씨는 상품 비교에 열심입니다.
엄마, 핑크색! 핑크색으로 할래요!
얘는 전기 스탠드는 디자인보다 기능하고 안전한지를 봐야 되는 거야. 아, 근데 이렇게 봐서는 뭐가 좋은 건지 하나도 모르겠네.
전기 스탠드를 구매하려는 알뜰 씨. 자녀가 사용할 제품이라 보다 좋은 제품을 사주고 싶은 마음인데요. 하지만 브랜드도 다양하고 제품의 수가 워낙 많아 구입 결정이 쉽지가 않습니다.
아. 여보, 어떤 게 괜찮은 것 같아요?
글쎄, 이 스탠드 같은 건 사용을 해봐야 장단점을 알 수 있는 거 아닌가?
음.
잠깐만. 당신 어떤 제품이 좋은지 알아보지도 않고 지금 무작정 사러 나온 거야?
아, 정말. 제품이 한두 가지야 알죠. 여기 나와서 보면 될 줄 알았는데. 아, 맞다. 그 어린이용 크림 사러 가야 된다. 까먹기 전에 사러 가야 돼요. 빨리 가요, 가. 가요, 가요. 어머, 어머, 어머. 여보, 이거 천연성분 함유래요. 아.
안 돼.
어?
이런 광고에 현혹되면 파는 사람이 자기 제품 좋다고 하지 안 좋다고 하겠어? 최대로 잘 살펴보고 사야지. 안 돼.
더군다나 제품 성분을 한눈에 알기 힘든 제품도 있어 신중 씨와 알뜰 씨는 상품 분석에 진땀을 뺍니다.
그러니까 내가 제대로 좀 알아보고 사러 가자고 그러니까. 아, 야, 봐봐. 내가 제대로 된 거 보여줄 테니까. 아, 정말.
결국 빈손으로 집으로 돌아온 세 사람. 컴퓨터 앞에 앉은 신중 씨는 인터넷에 올라온 제품 정보로 제일 좋은 제품을 찾겠다고 호언장담을 하는데
어? 여보, 봐봐. 어? 요즘에 이렇게 구매 후기가 쫙 올라오는데 제대로 확인을 하고 물건을 사러 가야지.
아, 좋아요. 전 별로예요. 괜찮네요.
어?
에이, 이게 다야?
어, 저, 저, 자, 잠깐만. 어, 이거 제대로 된 이용 후기가 어디 있을 텐데.
에휴, 그리고 이거 진짜 소비자가 올렸는지 제품 판매하는 사람이 제품 홍보하려고 올렸는지 그걸 어떻게 알아요? 음.
상품 비교가 꼼꼼하게 되어 있고 신뢰할 수 있는 이용 후기는 없을까요? 소비 생활에 필요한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 한국소비자원에서는 상품 정보 검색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비자들을 돕기 위해 티게이트 포털 사이트를 열었습니다. 티게이트에서 상품별 구매 가이드 정보는 물론 이용 후기, 관련 이슈까지 확인할 수 있다는데요.
티게이트는 소비생활 전반에 걸친 상품 서비스 정보 검색이 가능하도록 한국소비자원에서 제공하고 있는 포털 사이트입니다. 의료와 금융 서비스뿐만 아니라 일반 제품에 대한 상세 정보까지 다양한 컨텐츠가 망라되어 있습니다. 한국소비자원에서는 이러한 정보들을 공정하고 신뢰성 있는 컨텐츠로 제작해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품 품질 비교를 위해 분석기관에서 심층적인 조사와 분석을 실시하고 소비자들이 알기 쉽도록 비교 리포트를 명확하게 정리해 놓았습니다.
와, 구조적으로 안전한 제품인지 시력에 영향을 줄 수 있는지 차광 특성에는 문제 없는지 <laughs> 꼼꼼히 다 분석해놨네. <laughs> 표로 정리로 돼 있어서 알아보기도 쉽고. 응.
비켜봐봐.
응?
자, 이용 후기도 좀 확인 좀 해보게.
후기?
또한 티게이트에서는 전문 패널들이 제품을 직접 체험한 뒤 사용 편리성, 제품 효과 등 소비자들이 알고 싶어하는 정보를 작성하고 제품의 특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별점을 부여해 놓았습니다.
아니, 아 근데 나온 김에 장을 다 보자고 해놓고서는 아 여기도 이렇게 싼데 왜 닭고기랑 세제는 안 사겠다는 거야?
아, 참. 당신은 깐깐한 척하면서 이럴 때 보면 영 아니라니까. 세제는 요 앞 삼거리 슈퍼가 더 싸요. 여기는 만 삼천구백 원인데 거기는 만 팔백 원이라고요.
어, 그래?
음.
엄마, 엄마가 백화점 쿠폰 챙기라 그래서 가지고 왔는데 여기가 쿠폰 쓰면 싼 거 아니에요?
아, 요즘에는 파는 곳마다 가격이 천지 차이니 이왕이면 싸게 살려고 그러죠. 아, 이거 다 돌아볼 수도 없고.
아이, 바로 확인해보면 되지.
응?
판매 가격이 궁금하다고요? 티게이트의 단짝 티프라이스 사이트에서는 가격 정보를 집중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국 대형 할인점, 백화점, 슈퍼, 전통시장, 편의점 등 다양한 장소의 상품 판매 가격을 인터넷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는 티프라이스.
티프라이스는 생필품, 생활필수품에 대한 가격 정보를 제공하는 사이트입니다. 티게이트가 제품의 품질 정보를 제공하는 사이트라면 티프라이스는 가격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동일한 유사한 제품에 대해서 지역별로 또 업체별로 그리고 기간별로 가격 정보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합리적인 소비 생활을 원하는 소비자라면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특히 내 지역 가격 정보를 통해 자신이 거주하는 지역의 정보를 바로 검색하고 저렴한 곳을 선택해 이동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품목별로 최저 가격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물론 매주 각종 할인 행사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엄마, 여기가 티프라이스에서 본 제일 싼 곳이야.
와, 다 가볼 필요 없이 티프라이스에서 최저가격 판매처를 확인하고 가니 시간이 절약되네.
물론 돈도 절약되고 말이야. <laughs>
상품 품질과 서비스 비교 정보는 티게이트, 상품 가격 비교 티프라이스의 활용으로 현명한 소비 생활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습니다.